안녕하세요. 꽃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키우기 쉬운 꽃 루엘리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요. 멕시코와 남아메리카가 원산지인 루엘리아는 다년생 허브식물입니다. 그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그 일 년생으로 여겨지고 있죠. 그 겨울 동안에는 실내에서 키워야 합니다. 원산지에서는 멕시칸 페추니아로 불리는데요. 우리나라에서는 우창꽃이라고도 합니다. 이 이름은 처음 루엘리아를 어, 우리나라로 가져오신 의사 선생님 이름에서 따왔다는 설도 있고요. 우창삼방이라는 데서 따왔다는 설도 있어요. 그분은 베트남에서 루엘리아를 가져오셨답니다. 위 이야기에서 짐작할 수 있듯이 어, 루엘리아는 아열대성 식물입니다. 루엘리아는 햇빛 좋아하고요. <laughs> 물도 엄청 좋아합니다. 아, 노지 활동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화분에 루엘리아를 심어서 키우는데요. 여름에는 금방금방 물이 말라요. 매일 아침 물을 주는데도 잠깐 방심하면 네, 이렇게 시들더라고요. 뿌리 발달이 그만큼 왕성하다는 뜻이겠지요. 햇빛이 잘 들고 배수가 잘 되는 그 촉촉하고 비옥한 땅에서 루엘리아는 잘 자랍니다. 어, 아침에 핀 꽃은 저녁이 되면 시들어요. 이렇게 예쁜 꽃이 저녁이 되면 이제 이렇게 투둑 <laughs> 그렇게 떨어지거든요. 어, 매일 아침 이제 새롭게 꽃이 피는 거는 그 일일초하고 네, 같은데요. 어, 다른 거는 루엘리아가 씨앗을 맺을 수 없다는 거예요. 그 일일초는 꽃이 지고 난 자리에 씨앗이 맺히는데요. 어, 원예종으로 개발된 루엘리아는 음, 씨앗을 맺을 수 없는 무성꽃이 대부분이랍니다.
무성꽃이 많은 이유는 그 너무 왕성한 번식력 때문이에요. 그 개체수가 너무 많이 늘어나면 생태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요. 아시아 일부 지역하고 남태평양의 일부 섬 지역에서는 이 루엘리아의 재배를 금지할 정도라고 하네요. 삽목한 루엘리아가 이렇게 컸습니다. 그냥 모래땅에 꽂아놨는데 이렇게 쑥쑥 잘 자랐어요. 루엘리아는 키가 무척 큰 식물이에요. 일 미터가 넘게 자라는데요. 어, 제가 여기 심어둔 루엘리아도 네, 키가 너무 막 빨리 쑥쑥 자라가지고요. <laughs> 네, 뽑아내야 돼요. 예. 지금 이거 뽑아낸 루엘리아인데요. 예, 보시면 여기 이제 이 이파리가 음, 이게 협죽도하고 닮아가지고요. 거기다 이제 보라색 꽃이 피니까 그래서 보라색 협죽도라고도 한다네요. 네, 뽑아놓고 보니까 뿌리가 갈대하고 비슷하더라고요. 밭에 갈대가 있어갖고 제가 막 골치 썩힌 적이 있거든요. 씨앗 번식도 잘 되고 뿌리로도 빠르게 이제 번져 나가기 때문에 그 원산지에서는 이 루엘리아를 정원에 안 심고요. <laughs> 그 화분에 심어가지고 그렇게 키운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. 음, 다행스럽게도 이제 우리나라에는 겨울이 있기 때문에 뭐 그 지나친 번식을 염려할 필요는 없겠지요. 겨울 되면 다 죽으니까. <laughs> 뿌리 진짜 튼튼해 보이죠. 네, 봄부터 가을까지 쉼없이 이제 꽃이 피는 이 루엘리아는 키우기가 진짜 쉬워요. 그 해가 이제 잘 드는 곳에 두고요. 그리고 이제 물만 주면 뭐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요. 그 꽃이 이제 쉼없이 피기 때문에 가끔 거름이나 비료 챙겨 주셔야 돼요. 영양분이 부족하면 꽃이 이렇게 좀 조그매지더라고요. 자잘하니. 음. 이거는 뭐 개체수 늘리기도 아주 쉽습니다. 그러면 씨앗이 없는 무성꽃이라고 해도요. 어, 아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이렇게 가지 뚝뚝 잘라 가지고요. 물꽂이를 하거나 삽목을 하면 네, 그 개체수 얼마든지 예, 늘립니다. 그 삽목보다 물꽂이가 쉽기 때문에 음, 저는 주로 이제 물꽂이를 이용합니다. 이 삽목할 때처럼 잘라낸 가지 이렇게 대충 다듬어 가지고요. 어, 그 물에 꽂아두면 네, 끝이에요. 그 물을 뭐 그렇게 막 자주 갈아둘 줄 필요도 없어요.
예, 그 다음은 루엘리아가 다 알아서 합니다. 아이고, 제 가위가 좀 잘 안 들어, 안 들어가지고. <laughs> 네, 진짜 안 잘라지네. 아, 요거는 이제 제가 팔월 삼십일 날 가지 잘라가지고요, 물꽂이 해뒀던 거거든요. 그게 얼마 만에 뿌리가 나오나 봤더니 진짜 뿌리가 금방 나와요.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뿌리가 나왔더라고요. 그 이거는 지금 보름 이상 지난 거고요. 그 삽목을 하면 습도가 유지되도록 이제 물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, 물꽂이는 그냥 가지 잘라 가지고 어, 그리고 이런 물에, 물에 꽂아두면 어, 뿌리가 <gasps> 예, 알아서 이렇게 나옵니다. 물꽂이가 훨씬 쉽죠? <laughs> 안 해시, 안 해보신 분들은 네, 한번 해보세요. 아, 이거는 음, 제가 이제 그 장마 때 그 꽃밭에 심어둔 루엘리아인데요. 아, 예, 얘들도 진짜 잘 자라고 있어요. 그 이럴 줄 알았으면 조금 더 일찍 그 꽃밭에다 루엘리아를 심어둘 걸 싶더라고요. 그 저는 이제 그 노지 활동이 안 된다고 그래서 화분에서만 키웠는데요. 어, 이 무리 지어서 피는 꽃을 보고 싶으면 좀 일찍 그 정원에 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저는 이제 장마 때 자른 가지를 이제 이렇게 땅에 꽂아 놨더니요. 아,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. 얘들 좀 일찍 심었으면 키도 크고 꽃도 훨씬 많이 이렇게 달렸을 텐데. 여름 정원에 그 보랏빛 색채를 더하고 싶다면은요, 어, 봄에 루엘리아를 심으라고 권하고 싶어요. 그럼 매일 아침 새롭게 피어나는 루엘리아 꽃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무리 지어서 피어 있을 때 루엘리아도 예쁘더라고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.